우리의 축구를 보여줄 수 있어서, 팬들에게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목동에서 홈 첫 승을 거둘 수 있게 돼서 또 기쁘고, 또 선민이가 또 골을 넣어서 <laughs> 또 많이 기쁘게 생각합니다. 오늘 되게 기쁜 날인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좀 저번에 PK를 구석으로 잘 찼는데 막혀가지고 이번에는 이제 뭐 PK가 또 운이다 보니까 들어가라 이렇게 주문을 걸었는데 또 운 좋게 들어가서 다행인 것 같아요. 일단 뭐 당연한 거라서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긴 한데 원정을 계속 연속적으로 다닌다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. 왜냐면은 뭐 대전 갔다가 부산 갔다가 뭐 경남 또 뭐 광주, 이게 또 근육이 상당히 또 필요하고, 또 다행히 그 시기를 또 넘어갔고 지금은 이제 홈에서 하는 만큼 선수들도 다 예전보다 좀 몸이 가볍고 또 이제 그런 상태에서 또 경기를 할 수 있으니까 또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양 경기 또 많이 와주셔가지고 또 힘이 날 수 있게끔 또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고, 또 홈에서만큼은 또 화끈하게 공격적인 축구로 해가지고 홈 팬들한테 꼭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열심히 잘 준비하겠습니다.